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로이어 프렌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은 저희가 어떤 주제로 찾아왔냐면요. 이제 실무를 하면서 그 재판 아니면 뭐 검찰청 같은 데서 실제 동료를 만나봤냐. 그냥 친구로 사적인 자리에서 아는 사람으로 만난 게 아니고 업무적인 자리에서 저희는 변호사로 아니면 아시는 분은 검사 또는 판사로.
네.
그 혹시 이 변호사님은 혹시 만나보신 적 있어요?
저는 많은 곳에서 만나봤어요.
그래요?
네.
또 대표적인 게 뭐 있을까요?
저는 사실 그 담당 검사로서 만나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사 단계에서 이제 담당 검사로 만났고, 그래서 조금 좀 민구스럽다고 해야 되나?
네. 얘기하는 게
그렇죠. 근데 사실 얘기하는 기회는 그렇게 없고 서면으로 이제 제출하니까 어제 담당 검사로 이제 만났던 적은 있어요.
그냥 뭐 박 변호사님 혹시
저도 예전에 한번 재판을 갔었는데 그 뭐 그렇게 막 친한 친구는 아니었는데 그 어느 정도 그래도 뭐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연락하는 정도의 친분이 있는 친구였거든요.
네.
그 친구를 할 수 있나요, 그거? 그게 남인데?
지인, 친구보단 지인.
정도면 뭐 지인?
지인, 아는 사람.
근데 이게 나이가 먹다 보면은 인간관계가 점점 이게 얄팍해져요, 이제.
그렇지 않은. 그럼 저희도 얄팍한 거예요?
딱 이제 재판정에 들어가가지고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면 먼저 인사를 이렇게 하잖아요, 꾸벅 이렇게. 그리고 나서 딱 이제 법대를 봤는데 갑자기 그 아는 얼굴이 있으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걔도 저를 보더니 되게 흠칫 놀라더라고요. 근데 Hi 이럴 수 없으니까 <laughs> 서로 그냥 잠깐 움찔만 하고 그냥 뻘쭘하게 있다가 또 근데 그 사건의 주심이 또 그 친구였어가지고 원래는 그래도
그래요?
어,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안부라도 물었었는데 그렇게 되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괜한 오해받을까 봐 연락을 못 하겠더라고요.
오히려 더 그렇죠, 맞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럴 수 있죠. 맞아요. 오히려 더 막 그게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연락이 끊겼어요.
아, 그래요? <laughs>
얄팍했는데 더 얄팍해졌네.
그때 한번 이제 좀, 예.
다시 한번 연락해보세요. 나 로프하고 있다.
한번 연락해볼까요?
저도 만난 적이 있거든요. 공판에서 공판 검사로 만났어요. 저는 변호사로서 피고인을 방어해야 되는 입장이고 상대 측은 검사로서 피고인은 어떻게 보면 이제 유죄를 입증해야 되는 사건이었는데 저는 이제 다투는 사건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처벌해야 되는 입장, 예.
다행히 모든 것을 다 인정하는 그런 사건이었는데 아는 분이시니까 구형이라도 좀 <laughs> 짜롭더라고요.
<laughs>
<laughs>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실제 만나서 딱 같이 이렇게 맞은편에 딱 앉아 있으면 뭔가 조금 어떤 기분이라고 해야 되지? 좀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
좀 이상하죠.
<laughs> 맞죠, 맞죠.
사적인 자리에서 보다가 공적인 자리에서 보니까 좀 이상해.
예, 예, 딱 앉았을 때 그 기분이 조금 그래요.
그렇죠.
또 괜히 또 이 변론하다 또 틀리면 또 그거 가지고 또 나중에 뭐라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좀 더 신경 써서 하게 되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병구 너 요즘 감 떨어진 것 같더라? 막 이러면서 그냥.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가 교수님들 실제 법정에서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재판을 갔는데 딱 들어갔는데 교수님이 딱 법대에 앉아 계신 경우가 있어요.
음,
그분들이 계신다고 해서 뭐 결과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닌데, 근데 다만 제가 앉아서 얘기를 할 때 조금 더 들어주는 그런 느낌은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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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음,
보통은 그냥 자를 건데 <laughs> 그래 이 정도. 근데 결과는 <laughs> 예.
<laughs> 사법 정의는 살아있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딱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공은 공에 사는 사죠.
예, 예.
예.
공적인 자리에서 또 재판을 하고 또 이후에 또 사적인 자리에서 또 만나면 그 사건 관련 얘기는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옛날 얘기나 하고
예.
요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가족 뒤를 봐주다가도 걸리면 내가 목이 날아가는데 하물며 그냥 뭐 친구, 옛 제자 이런 것 때문에 뭐 뒤를 봐준다 그런 거는 없죠.
큰일 나요. 그렇죠. 이런 거 없어요.
혹시나 만약에 이제 그럴 일이 없겠지만 나중에 내가 성민이랑 만나면은 인사는 제대로 할게.
간단하게 뭐 목례 정도 이렇게 <laughs> 까딱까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 구독은 무죄니깐요. <laughs> 아, 눌러주실 거죠가 너무.